영등포 지역인데요. 자, 영등포 지역은 뭐 언제 어디서나 삼 년 전에도 이 년 전에도 지금도 굉장히 핫한 지역이죠.
네네. 음.
오늘 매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의도하고 한정거장을 두고 있기 때문에요.
네네.
더더욱 핫한 현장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현재 영등포권 내에서도 더블 역세권에 그렇게 흔치는 않습니다. 현재 일 호선, 오 호선 두 개의 그 역세권을 가지고 있고요. 어, 약 도보 일 분 거리로 저희가 표기를 했는데요. 실제 걸어보면은 약 삼십 초 정도의 거리로 도달할 수 있는 그런 곳에 있, 입지를 해 있습니다.
아, 그래요. 네네. 네네.
여의도와 바로 인접해 있고 업무단지에 바로 인접해 있기 때문에 어떤 공실 걱정 없는 그런 임차 수요 기대해 볼 수 있는 현장이 되겠습니다. 일 호선, 오 호선 신길역 도보 일 분 이내에 입지를 해 있는, 어, 건물이 되겠습니다. 복층형이고요. 약 십이 층의 규모를 가지고 있습니다. 지하 이 층으로 설계가 되어 있고요. 전용은 약 십육 점 영육 제곱미터 되고요. 실평수 약 칠 점 칠 평 정도, 어, 됩니다. 매매가가 이억 천오백에서 이억 삼천만 원 정도 시세를 좀 형성하고 있고요. 전세 시에 약 천오백만 원에서 이천오백만 원까지 실투자금 가능한 그런 매물이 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일 호선과 오 호선의 환승역인 신길역의 초역세권의 오피스텔을 소개해 주셨습니다. 어, 주변에 이런 복층형 구조의 오피스텔을 선호하는 임차인들이 많은 환경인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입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일단 입지는 영등포에서 이제 드물게 이제 더블 역세권을 가지고 있는 현장이고요. 일 호선, 오 호선 도보 일 분 안쪽으로 걸어갈 수 있는 그런, 어, 신길역에 위치를 해 있습니다. 자, 바로 한정거장만 이동하면 여의도고요. 도보로 또 걸어갈 수 있는 거리이기 때문에, 어, 우리가 이제, 어, 영등포에서는 여의도 같은 영등포다라고 이렇게 부르고 있는 것이 신길 현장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마곡이나 뭐 여의도, 또 용산, 그리고 뭐 종로 도심이나 강남뿐 아니라 어떤 서남권의 뭐 최대의 그 교통 요지라고 또 만, 뭐 만나볼 수 있겠고요. 그리고 절, 임, 일자리 접근성이 상당히 또 뛰어난 지역이죠. 특히 영등포 여의도는 일 인 가구가, 어, 지금 넘치는 그 임차 수요가 많은 곳이고요.
네네.
어, 더구나 여의도 같은 경우는 지금 거대 업무타운들이 있지만 상당히 그 지가가 좀 많이 상당히 비싸죠. 이러한 부분들에서 임차 수요들이 당연히 영등포에서 대체 주거지인 신길역 쪽으로 지금 많이 좀 넘어오고 있고요. 또 주변에, 어, 도보권의 거리에 뭐 타임스퀘어나 뭐 백화점이나 여러 그, 어, 기관들을 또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어떤 그 최상의 그런 지금 생활 편리성, 주거 편리성을 가지고 있는 곳이 이곳 영등포구 신길역 일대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직주 근접의 어떤 소형주택을 선호하는 젊은 직장인들의 수요가 풍부한 신길동 입지 자세히 살펴봤습니다. 계속해서 미래가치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 이 신길역 앞쪽을 보시면은요, 이제 영등포 고가다리가 바로 눈앞에서 바로 확인이 되시겠는데요.
네네.
앞으로 이 고가다리가 이제 올해 철거 예정에 있습니다. 그러면 이 안에는 어떻게 이제 변화가 될까요? 이 고가다리는 현재 이제 위쪽은 어 거의 이제 공원화를 만들죠. 그리고 지금까지 이제 차들은 어 그 지상으로 다녔던 그 차량 통행이 다 지하로 또 이루어지게 될 것이고요. 현재 면적은 공원 면적이 약 서울시청 광장의 두 배 정도라고 합니다. 이 안에 지금 분수 광장 들어올 것이고요. 또 녹지 공간, 어떤 복합 문화 공간이 모두 다 설계가 될 예정입니다. 이 지금 현재 보시는 것이 이제 앞으로 이제 이렇게 변하겠다라는 거를 이제 저희가 조감도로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지금 매물지와는 도보 한 일 분 정도, 이 분 정도 거리에 이 공원이 바로 이제 조성이 될 예정이기 때문에 어, 어떤 그 이에 따른 어, 주거 쾌적성에 대한 부분이 상당히 더 좋아지고 이것이 곧 주거 선호도로 또 이어질 어, 것입니다. 투자자 입장에서는 어떠한 이런 환경에 노출되어 있는 매물지이기 때문에 어, 공실 없이 임차 수요 잘 끌고 갈 수 있는 이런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특히 이제 신길역 같은 경우에는 영등포와 또 여의도가 이어지는 이 관문역을 또 하고 관문 역할을 또 하고 있는 곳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현재 여의도 파크원 개발 사업 같은 경우에는 내년 하반기 준공을 목표로 어, 아, 올해, 올해 어, 준공 목표로 지금 어, 공사를 또 한창 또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최고층이 이제 육십구 층 정도고요. 총 네 개 동입니다. 이 안에 이제 유명 호텔 또 백화점들도 들어서게 되고요. 여러 또 어, 업무 단지가 어, 지속적으로 계속해서 들어오죠. 어, 하지만 이 업무 단지를 모두 다 흡수할 수 있는 이런 주거 형태가 여의도는 좀 많이 부족하다는 점 때문에 이쪽 부분에서 약 한 정거장 정도의 이 신길역 쪽으로 더구나 이제 도보권으로 걸을 수 있겠고요. 자전거로 또 통행이 가능한 곳이기 때문에 임차 수요는 상당히 높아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어, 이 직주 근접의 임차 수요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러한 곳을 이제 두고 이제 말을 하는 거겠죠. 여기에 또 여의도 역 같은 경우에는 지티엑스 B 노선 어, 지금 한창 그 진행 중에 또 올라 있고요. 또 여의도역을 이제 도보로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지티엑스 B 노선에 대한 이용도 할 수가 있겠고요. 또 영등포역 같은 경우에도 또 신안산선 이런 것들이 들어오고 저희가 신길역 같은 경우는 다 바로 중앙에 있죠.
네네.
양쪽을 모두 도보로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어떤 그 향후 노선 개통, 노선 개통 후에는 일 호선, 오 호선 그리고 뭐 신안산선, 지티엑스 노선까지 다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어, 교통 호재를 가지고 있는 것이 이 신길역 일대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도시 재정비 그리고 또 교통개발 호재로 지가 상승이 되는 기대가 되는 신길동의 호재를 살펴봤습니다. 그렇다면 이 신길동의 오피스텔의 시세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시세는 이제 매매 가격이 어, 이억 천오백만 원부터 어, 있는데요. 현재 전세 시세가 지금 약 이억에서 이억 오백만 원 정도 되기 때문에 실투자금이 약 천오백만 원에서 이천오백만 원으로 접근할 수 있는 그런 매물이 되겠습니다.
네네.
대출 활용 시에 월세는 이제 보증금 천만 원에 월 칠십오에서 팔십오만 원 정도 가져가실 수 있겠는데요. 어, 아무래도 뭐 대출을 조금 덜, 덜 받고 진행을 하신다면은 또 이자 부분들도 상세를 좀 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좀 더, 어, 조금 보수적으로 그렇게, 어, 자금은 좀 잡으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주택과 달리 이제 대출을 활용하실 수 있다는 장점이 이 오피스텔이라는 이 장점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음.
지금 이 현장 같은 경우에는 지금 준공 시점 가서는 이제 전매도 가능한 상품이기 때문에 어, 어떤 그 준공 시점, 준공이 올해 말 정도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약, 어, 몇 개월 남지 않았죠. 이 안에 빠르게 또 준공이 완료될 예정이고요. 전매를 하셔도 되고 그때 가서 월세를 받으셔도 되는, 어, 굉장히 지금, 어, 수익적인 면에서 빨리 접근해 보실 수 있는 이런 매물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렇습니다. 오피스텔 시세는요, 이억 천오백에서 이억 삼천만 원이고요. 전세 임대 시 실투자 금액 천오백에서 이천오백만 원, 월세 임대 시 실투자 금액 육천에서 칠천오백만 원 예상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신길동에서 오피스를 볼 때 어떤 걸 또 주의해야 될까요?
네, 일단, 어, 저희가 이제 오피스 상품 같은 경우에는, 어, 역과의 거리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네네네.
지금 이 현장 같은 경우에는 도보 삼십 초 정도의 거리로 신길역을 이용할 수 있다는, 어, 이런, 음, 건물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어, 특히, 어, 어떤 침실 공간이 따로 마련돼 있는 공간 활용도가 굉장히 뛰어난 복층 오피스텔이라는 점에서, 어, 어떤 그 쾌적한 주거 생활이 가능한 일 인 가구를 위한, 어, 그런 형태의 오피스텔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 현장 방문하셔서 이제 모델하우스가 바로 있기 때문에, 어, 현장에서 바로, 어, 선택하실 수 있는 매물이 되겠고요.
네네.
약 지금, 아, 한 오 개월 정도 시간이 있기 때문에요. 어, 빠르게, 어, 임차 수익 바로 가져가실 수 있는 매물이 되겠습니다.